<laughs> 오! 저희가 폐어막이래요? <laughs> 어, 언니랑, 어, 언니랑 사실 네, 네 번? 네 번 만났다고. 네 번밖에 만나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고요. 하, 하지만 제가 사실 언니 그 저번 시즌에 해적을 봤었거든요. 너무 대단하고 이유랑 언니랑 너무 대단하고 멋있다. 무대 위에서 너무 멋있다 했는데 제가 여기 지금 이렇게 서 있네요. <laughs> 제가 이렇게 서 있네요. 어, 언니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감사했고 어, 몇 번 되지 않는 아쉬운 시간이었지만 <laughs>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저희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앞으로도.
<laughs> 어, <clears throat> 어, 같이 못할 줄 알았는데 같이 했고 또, 어, 많이 이제 한참 진행이 된 후에 첫 공연을 둘이 같이 해서 되게 많이 떨릴 줄 알았는데 워낙 제, 제 기준에선 워낙 친하고 <laughs> 워낙 아끼고 좋아하는 동생이어서 그런지 무대에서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
음.
물론 우리 수연이가 가져온 루이스가 육아 난이도가 많이 높기는 했지만 <laughs> 예, 당황, 당황, 잭으로서 당황하고 뭐 그렇긴 했지만 그 나름대로 다 상의하고 이렇게 하는데도 잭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매일 와서 같이 맞추고 같이 해준, 했는데 이렇게 정연 언니랑 매일 같이 맞춰요?
아, 그렇진 않아요.
아, 그렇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워낙에 저희는
어, 네. 저는 후랑 매일 같이 맞추고 하는데 이렇게 수연이가 제가 해달라고 했을 때 뭐 약간 귀찮아하지 않고 계속 같이 해줘서 너무 고맙고, 어, 또 지난 시즌 뭐 앵콜 그 한 배우랑 후랑만 계속 같이 했었는데 또 이제 수연이랑 하면서 또 새로운 자극이 되고 또 재미를 느끼면서 마음 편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에이.
어, 조금 회차가 적었지만 이렇게 많이 와서 사랑해주시고 또 박수도 보내주시고 돌고래 소리도 내어주셔서 정말 <laughs> 너무, 너무 피치가 좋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희 아직 항해가 끝나지 않았으니까 앞으로도 끝날 때까지 많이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어, 포토타임 한번 갖고 갈까요?
어, 그럴까요?
저 뭐, 뭐 할까? 뭐,
<laughs> 몰라.
뭐, 뭐라도 해.
못해 또?
<laughs>
뭐야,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아. 여기 그치?
해적, 해적, 해적 인사할까?
이거 아니지? 어, 그래, 그래.
해적 인사? 둘 중에 뭐 할까? 보라트. 또? 없으면 갑니다. 코끼리?
코끼리 이거 뭐예요?
뭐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예요?
이건가? 아닌데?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이거 망치가
몰라. 하나만 더. 네? 꽃받침.
꽃받침.
아, 아쉽네요, 이거.
그러게요.
네. 또 만나요.
내가 언제 이렇게 제 머리를 이렇게 쓰다듬겼어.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